너무 좋다. 행복해.
바람 때문에 너의 옷이 좀 퍼져 보이긴 하는데 괜찮아. 짠, 마이당러. 맛있다.
맛이 어때요?
오랜만에 해 먹으니까 맛있는데? 너 비 세다 그랬나?
응. 저 오이 맛이야, 오이 맛. 먹어볼래? 그 유명한 집.
저게 팬티가 어떻게 널어져 있는 거야?
어디?
왼쪽에.
응.
아, 멋있다, 팬티뷰.
손님들이 비위가 약할 수 있어서 보여드릴 수 없겠다. 모자이크 어떻게 처리가? 저희가 방금 말한 그 속옷 비주. <laughs> 이거 모자이크 처리해야 되겠다. 그 유명한 진스 카페에 가고 있어요. 약간 소혜님이 지금까지 여행하셨던 것 중에 제일 좀 빡세게 돌아다니지 않았나라는 추측을 조금 해보고 있는 편이고요. 그렇다고 막 힘들게 여기저기 막 굴리진 않았어요. 정말 루즈하게 짰기 때문에 조금 편하게 여행을 조금 재밌게 다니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 조금 해보고요.
응? 응? 아침에 오프로드 자전거.
아, 오프로드라뇨.
<laughs>
여기 그냥 현지인처럼 자전거 타고 맥도날드를 잠깐 다녀왔어요. 너무 즐거워하더라고요. 음, 카메라 앵글이 너무
뻥튀기. 조그만.
뻥튀기 자랑을 이렇게 조그마한 뻥튀기 자랑하는 것도 처음 보네요.
아, 다 먹어가지고 이것밖에 안 남았어.
아, 네, 이 뻥튀기 어제 어디서 샀죠? 와, 진짜?
추가각.
<laughs> 뻥튀기 이렇게 좋아하시는지 몰랐는데 저도 뻥튀기 좋아하지만 엄청 잘 드시더라고요. 근데 뭐든 다 잘 드시는 편이에요.
좀 뻥튀기만 좋아하지 않아요.
네, 맞아요.
미쳤다. 이거지. 그지?
오늘 컨셉은 중국인 현지인 컨셉으로 나와봤어요.
매우 현지인 같아.
이거 쓰면 진짜 난리 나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안 보여주고 싶었는데 큰일 날 것 같아요. 어떤데요? 어때요? 중국 부자 느낌 나요?
<laughs> 잘 어울린다.
중국 부자 느낌 나요?
어.
중국 군인들 완전 많고. 나 여기서 딤섬 먹었는데.
소영이 딤섬 안 땡겨.
예원이에요. 너무 덥고
습하고
네, 좀 힘든데 저희는 다시 밖으로 나가야 돼요. 그 덥고 습한 곳을 맞이하러요.
맛있는 거 많았으면 좋겠다.
그러게 뭐가 있는지 모르겠네. 가봅시다. 이번 예원은 좀 예쁘고 화려한 게 잘 담길 수 있을 것 같아서 다행인 것 같네요.
네, 여기는 예원인데요. 다시 찾은 예원. 이번엔 밤에 찾아와 봤어요.
리포터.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예쁘지?
야, 대박. 음식 천국이다.
사진에 안 담긴다.
제가 동방명주를 또 보러 왔어요. 너무 예뻐, 진짜.
이런 단점도 보여줘야 해.
너무 사람들이 좀 막대 먹었어.
음, 음,
내가 유일하게 아, 사람 되게 선하다라고 생각했던 중국인은 그 주가각 갔을 때 그 짜장면 집 아주머니 인상이 너무 좋으시고 돈 마시면 웃어주고 되게 나긋나긋하고.
음, 음. 아, 어, 어, 어. 그래, 내가 이름 너무 좋다 그랬잖아. 음, 음,
근데 지금 막 돌아다니면서 유람선이고 디즈니고 줄 서고 막 사람들 치이는 데는 그냥 막 그냥 새치기 그냥 뻔뻔하게 새치기 하고 막 더럽게 막 옷 까고 댕기고.
음.
그리고 사람이 사, 사진을 이렇게 찍고 있으면은 아니 근데 휴대폰을 내 얼굴 옆까지 가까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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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다가 여기까지 온 거야.
어, 이상한 사람 너무 만났어, 근데. 맞아, 맞아. 찍혀 있을걸?
아, 나 그리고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 유람선 탄 소감은 어떠세요?
유람선?
네.
너무 이뻐. 이게 진짜 어 이거는 꼭 한 번은 타야 돼.
유람선은 진짜 탈만하죠? 음.
啊，一次完吗？
谢谢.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파우치. 괜찮아. 이것도 안, 이렇게 안 돼?
응. 응. 어, 맛있어. 여기 오징어 튀김 굉장히 맛있다고.
응, 미쳤는데? 배고파서 더 맛있어.
맛있지? 아, 너무 맛있어. 안녕. 마지막 날 아침. 중국식 아침으로 차려봤어요. 오랜만이죠, 여러분? 사라 엘 사아이.
아니, 택시에서 이렇게 재밌을 수 있냐? 아, 처음 보는 거.
이야, 정말 한결같아요. 아, 술 산 거 모르고 기내 반입하는 줄 알고 넣었는데 빠꾸당해가지고 다시 체크인 카운터로 나갔다가 체크인 끝났다고. 그래서 아, 정말 다 미친 것 같아, 진짜로.
어, 어떡해, 나 피났나, 입에서.
아, 진짜 너무 힘든데? 비행기 놓쳤음. 미친 것 같아. 어떡하지? 와. 직원분이 왜 늦게 왔냐고.
진짜 나 이거 캐리어 들고 에스컬레이터 두 번 뛰어 올라.
봤어. 진격의 거인인 줄 알았어. 야, 소연아.
미쳐가는 이지수.
너무 부끄럽고
No carry on, just uh, uh, possible, possible.
아, 오케이.
Okay, wait a moment.
아, 아, 오케이.
어, 저희가 지금 비행기를 놓쳤는데요. 동방항공이었는데 다음 비행기가 내일 아침 비행기인데 무료로 변경해 주셨어요. Free래요, free. 어, 너무 다행이네요. 저희 <laughs> 놀 말이 아닌데 비행기 놓쳤는데 너무나도 다행이게 어, 좀 눈물 날 것 같아요.
정말 눈물 나. 아니, 공짜인 게 어디야. 나 한 이십 쓸 줄 알았는데 갑자기 너무 행복해졌어.
맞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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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짜인 게 어디야. 저희 그럼 조금 더 놀아볼게요. 안녕. 와, 여행 다시 시작이다. 상하이 여행 일 일차. <laughs> 첫 번째 숙소 매우 기대, 기대되는데요. 다 같이 보시죠. <laughs> 어, 기왕 자는 숙소 좋은 데서 자야지.
예쁘다.
니하오. 마사지 스파도 있네. Good job. 라라라라따. 라라라라라라.
어, 목도 갔어. 내가 바로? 야, 넓은데?
찍어볼게.
어, 넓은데? 근데 너무 조그맣게 나온다, 영상에.
이렇게. 난 여기 이게 너무 좋아. 아, 근데 거기가 엄청난 고층이었잖아, 또. 어, 어, 그치. 그 view도 또. view가 자기가 거기서 이제 상하이의 중심가니까 어, 거기 불 한번 켜드리면.
숙소에서 나와서 직진 좌회전, 좌회전 하시면 음식점 나오거든요. 지금 여기 한국인 저희 둘밖에 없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사람들 다 쳐다보는데 한국말 하면 여러분 저희 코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혹시나 시간 많고 여유가 있다. 비행기 한 번쯤 놓쳐보시는 것도 <laughs> 죄송합니다. 그런 짓은 하지 마세요. 민폐인 것 같아요. 야, 얘네 오늘 우리 축하해주러 오는 날이야? 미치게 하네. 소연아, 이거 낭만 있다. 어, 너 아는 노래 아니야?
어, 너무 신기하다. 사장님표 수제 소스 궁금하고요.
잘 몰라. 그냥 막
소연이의 소스 누가 봐도 한국인이죠? 현지 음식 푸파.
그거 생각났어, 메인.
썸네일?
어.
뭐
일단 제목. 상해 푸동에서 비행기 놓친. 놓친썰.
놓치다.
어, 놓치다.
놓치다. 이렇게 썸네일 우리 둘이
해놓고
내일 공항에서 썸네일 하나 찍자. 그거 찍은 걸로 썸네일 하나 올리려니까.
내가 다시 캐리어 안고 존나 뛸게. 그거 찍어.
알겠어. 오케이, 오케이.
다리 아파서 선생님이 절대 뛰지 말라 그랬는데 그 다리로 <laughs> 에스컬레이터 에스컬레이터 개 높은 거 개 높아. 근데 너무 길어. 높은데 에스컬레이터 한 번, 에스컬레이터 두 번.
여기서 우리 과일 사고. 어, 老板. 아.
황도인가 봐.
어.
이거는 딱딱이 복숭아.
딱, 어. 저.
이거 봐봐.
야, 냄새 좋아.
이게 좀 멍 없는 걸로 고르다 보니까 야, 근데 이 정도면 됐어, 이거.
오, 오케이.
딱딱이.
딱딱이. 몰라, 아무 냄새 안 나. 아, 어, 다 됐어. 좋은 거 같아.
오케이.
아. 우와.
谢谢, 谢谢.
谢谢. 바이바이, 완.
자, 과일 사기 성공!
성공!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지? 근데 맛. 응.
와.
존맛?
진짜. 와, 진짜 맛있어.
응.
그거 같지 않아? 아니, 그냥 황도 복숭아인데 약간 농축되어 있는 거.
응. 야, 우리 손 작아가지고 바탕도 안 돼.
<laughs> 나 손 좀 작은 편이어가지고. 이십일 위안이면 사천이백 원 정도인데 납작 복숭아를 여섯 개를 사천이백 원 주고 먹을 수 있는 건 한국에 없어요.
이 말랑이 황도 납작이가 한 근에 십사 위, 십사 점 팔.
맞아, 한 근에
그니까. 안녕.
와, 근데 구름 너무 예뻐. 미친 것 같아.
어제도 이쁘다 생각했는데 오늘이 더 이쁘네?
야, 저, 나 중국의 새벽을 처음 느껴봐. <laughs> 말도 안- 진짜 공항 가기 싫으신 거죠? 이제 저 같아요. 再见. 再见. 바이바이. 저보다 더 유튜브에 진심이 되어버린 고소연님과 함께 여행의 마무리가 다가오고 있는데요. 아직 인천 갈 때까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laughs>
제일 무서워.
여덟 시 반 비행기인데 약 세 시간 반 전부터 도착을 했습니다. <laughs> 어떻습니까? 저희의 약간 그 의지.
한국을 가겠다는 그 의지.
예.
강인한.
술 다 캐리어에 담았나요?
네.
예. 예, 예.
무슨
谢谢.
Your angel. 어, 좋은데?
Shortly. Please make sure your seatbelts are securely fastened and your electronic devices are in flight mode or power off. Thank you. Cabin crew.